13조부터 20조 2025년 공인노무사 1차 대비 고산징수법 제3장 보험료 13-32 중 전반 13조부터 20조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 약칭 고용산재보험료징수법 제3장 보험료 제13조 보험료 보험사업에 드는 비용에 충당하기 위하여 보험가입자로부터 다음 각 호의 보험료를 징수한다. 개정 2010. 1. 27. 1. 고용안정직업능력개발사업 및 실업급여의 보험료 이하 고용보험료라 한다. 2. 산재보험의 보험료 이하 산재보험료라 한다. 고용보험 가입자인 근로자가 부담하여야 하는 고용보험료는 자기의 보수총액의 제14조 제1항에 따른 실업급여의 보험료율의 2분의 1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 다만 사업주로부터 제2조 제3호 본문에 따른 보수를 지급받지 아니하는 근로자는 제2조 제3호 단서에 따라 보수로 보는 금품의 총액에 제14조 제1항에 따른 실업급여의 보험료율을 곱한 금액을 부담하여야 하고 제2조 제3호 단서에 따른 휴직이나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상태에 있는 기간 중에 사업주로부터 제2조 제3호 본문에 따른 보수를 지급받는 근로자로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사유에 해당하는 근로자는 그 기간에 지급받는 보수의 총액에 제14조 제1항에 따른 실업급여의 보험료율을 곱한 금액을 부담하여야 한다. 개정 2010. 1. 27, 2011. 7. 21. 제1항에도 불구하고 고용보험법 제10조 제2항에 따라 65세 이후에 고용 65세 전부터 피보험 자격을 유지하던 사람이 65세 이후에 계속하여 고용된 경우는 제외한다 되거나 자영업을 개시한 자에 대하여는 고용보험료 중 실업급여의 보험료를 징수하지 아니한다. 개정 2013. 6. 4. 2019. 1. 15. 제1항에 따라 사업주가 부담하여야 하는 고용보험료는 그 사업에 종사하는 고용보험 가입자인 근로자의 개인별 보수총액 제2항 단서에 따른 보수로 보는 금품의 총액과 보수의 총액은 제외한다에 다음 각 호를 각각 곱하여 산출한 각각의 금액을 합한 금액으로 한다. 개정 2011. 7. 21, 2013. 6. 4. 1. 제14조 제1항에 따른 고용안정직업능력개발사업의 보험료율.
실업급여의 보험료율의 2분의 1. 제1항에 따라 사업주가 부담하여야 하는 산재보험료는 그 사업주가 경영하는 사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개인별 보수총액에 다음 각 호에 따른 산재보험료율을 곱한 금액을 합한 금액으로 한다. 다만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37조 제4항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제1호에 따른 산재보험료율만을 곱하여 산정한다. 개정 2013. 6. 4. 2017. 10. 24. 1. 제14조 제3항부터 제6항까지에 따라 같은 종류의 사업에 적용되는 산재보험료율. 2. 제14조 제7항에 따른 산재보험료율. 제17조 제1항에 따른 보수총액의 추정액 또는 제19조 제1항에 따른 보수총액을 결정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노무비율을 사용하여 보수총액의 추정액 또는 보수총액을 결정할 수 있다. 개정 2010. 6. 4. 전문개정 2009. 12. 30. 제14조 보험료율의 결정. 고용보험료율은 보험수지의 동향과 경제상황 등을 고려하여 1000분의 30의 범위에서 고용안정직업능력개발사업의 보험료율 및 실업급여의 보험료율로 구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1항의 고용보험료율을 결정하거나 변경하려면 고용보험법 제7조에 따른 고용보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37조 제1항 제1호, 제2호 및 같은 항 제3호 과목에 따른 업무상의 재해에 관한 산재보험료율 이하 제4항부터 제6항까지에서 산재보험료율이라 한다은 매년 6월 30일 현재 과거 3년 동안의 보수총액에 대한 산재보험급여 총액의 비율을 기초로 하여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른 연금 등 산재보험급여에 드는 금액, 재해 예방 및 재해근로자의 복지 증진에 드는 비용 등을 고려하여 사업의 종류별로 구분하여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이 경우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37조 제1항 제3호 나목에 따른 업무상의 재해를 이유로 지급된 보험급여액은 산재보험급여 총액에 포함시키지 아니한다. 개정 2010. 6. 4. 2017. 10. 24. 산재보험의 보험관계가 성립한 후 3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업에 대한 산재보험료율은 제3항에도 불구하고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8조에 따른 산업재해보상보험 및 예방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고용노동부 장관이 사업의 종류별로 따로 정한다.
개정 2010. 6. 4. 고용노동부 장관은 제3항에 따라 산재보험료율을 정하는 경우에는 특정 사업 종류의 산재보험료율이 전체 사업의 평균 산재보험료율의 20배를 초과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 개정 2010. 6. 4. 고용노동부 장관은 제3항에 따라 정한 특정 사업 종류의 산재보험료율이 인상되거나 인하되는 경우에는 직전 보험연도 산재보험료율의 100분의 30의 범위에서 조정하여야 한다. 개정 2010. 6. 4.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37조 제1항 제3호 나목에 따른 업무상의 재해에 관한 산재보험료율은 사업의 종류를 구분하지 아니하고 그 재해로 인하여 같은 법에 따른 연금 등 산재보험급여에 드는 금액, 재해 예방 및 재해근로자의 복지 증진에 드는 비용 등을 고려하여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신설 2017. 10. 24. 전문개정 2009. 12. 30. 제15조 보험료율의 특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으로서 매년 9월 30일 현재 고용보험의 보험관계가 성립한 후 3년이 지난 사업의 경우에 그해 9월 30일 이전 3년 동안의 그 실업급여 보험료에 대한 실업급여 금액의 비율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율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제14조 제1항에도 불구하고 그 사업에 적용되는 실업급여 보험료율의 100분의 40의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인상하거나 인하한 비율을 그 사업에 대한 다음 보험연도의 실업급여 보험료율로 할 수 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으로서 매년 6월 30일 현재 산재보험의 보험관계가 성립한 후 3년이 지난 사업의 경우에 그해 6월 30일 이전 3년 동안의 산재보험료 제13조 제5항 제2호에 따른 산재보험료율을 곱한 금액은 제외한다에 대한 산재보험급여 금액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37조 제1항 제3호 나목에 따른 업무상의 재해를 이유로 지급된 보험급여는 제외한다의 비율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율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제14조 제3항 및 제4항에도 불구하고 그 사업에 적용되는 제13조 제5항 제1호에 따른 산재보험료율의 100분의 50의 범위에서 사업 규모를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인상하거나 인하한 비율이야 개별 실적 요율이라 한다을 제13조 제5항 제2호에 따른 산재보험료율과 합하여 그 사업에 대한 다음 보험연도의 산재보험료율로 할 수 있다. 개정 2017. 10. 24, 2021. 4. 13. 제2항에 따른 개별 실적 요율을 산정할 때 수급인관계 수급인산업안전보건법 제2조 제8호 및 제9호에 따른 수급인관계 수급인을 말한다. 이하 2조에서 같다. 또는 파견사업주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2조 제3호에 따른 파견사업주를 말한다. 이하 2조에서 같다의 근로자에게 발생한 업무상 재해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재해인 경우에는 그로 인하여 지급된 산재보험급여 금액을 재해 발생의 책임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근로자에 대한 도급인 산업안전보건법 제2조 제7호에 따른 도급인을 말한다. 이하 2조에서 같다. 수급인 제2호의 경우에 한정한다. 또는 사용사업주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2조 제4호에 따른 사용사업주를 말한다. 이하 2조에서 같다의 산재보험급여 금액에 포함한다. 신설 2021 4 13 1. 도급인이 산업안전보건법 제58조 또는 제59조에 따른 의무를 위반하여 도급한 기간 중 수급인의 근로자에게 발생한 업무상 재해. 2. 산업안전보건법 제60조에 따른 의무를 위반하여 하도급한 기간 중 관계수급인의 근로자에게 발생한 업무상 재해. 3. 도급인이 산업안전보건법 제62조부터 제65조까지의 의무를 위반하여 관계수급인의 근로자에게 발생한 업무상 재해. 4. 파견 근로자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2조 제5호에 따른 파견 근로자를 말한다. 이하 2조에서 같다에게 발생한 업무상 재해. 제2항 및 제3항에도 불구하고 개별 실적 요율 적용 사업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규모 이상의 사업의 경우 매년 6월 30일 이전 3년 동안의 업무상 사고로 사망한 사람 해당 사업에서 직접 고용한 근로자, 수급인관계 수급인의 근로자 및 파견 근로자가 해당 사업에서 업무 수행 중 사고로 사망한 경우를 모두 포함한다의 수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 이상인 경우에는 해당 사업주의 산업안전보건법 제57조 제1항 또는 같은 조 제3항 위반 여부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개별 실적 요율을 달리 적용할 수 있다. 신설 2021 4. 13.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으로서 산재보험의 보험관계가 성립한 사업의 사업주가 해당 사업 근로자의 안전보건을 위하여 재해 예방활동을 실시하고 이에 대하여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정을 받은 때에는 제14조 제3항 및 제4항에도 불구하고 그 사업에 대하여 적용되는 제13조 제5항 제1호에 따른 산재보험료율의 100분의 30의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인하한 비율을 제13조 제5항 제2호에 따른 산재보험료율과 합하여 그 사업에 대한 다음 보험연도의 산재보험료율 이하 산재예방요율이라 한다로 할 수 있다. 신설 2013 6 4 2017 10 24 2021 4 13. 산재 예방요율을 적용할 때 재해 예방활동의 내용 인정기간, 산재 예방요율의 적용기간 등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사업주가 실시하는 재해 예방활동별로 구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신설 2013 6 4 2021 1 26 2021 4 13. 제2항 및 제5항에 따른 산재보험료율을 모두 적용받을 수 있는 사업의 경우에는 제14조 제3항 및 제4항에 따라 그 사업에 적용되는 산재보험료율의 제2항 및 제5항에 따라 각각 인상 또는 인하한 비율을 합하여 인상 및 인하한 비율이 동시에 발생한 경우에는 같은 값만큼 서로 상계하여 계산한다. 얻은 값만큼을 인상하거나 인하한 비율을 그 사업에 대한 다음 보험연도 산재보험료율로 한다. 신설 2013 6 4 2021 4 13. 고용노동부 장관은 산재 예방요율을 적용받는 사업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재해 예방활동의 인정을 취소하여야 한다. 신설 2013 6 4 2019 1 15 2021 4 13. 1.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재해 예방활동의 인정을 받은 경우. 2. 재해 예방활동의 인정기간 중 산업안전보건법 제2조 제2호에 따른 중대재해가 발생한 경우. 다만 산업안전보건법 제5조에 따른 사업주의 의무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재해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해는 제외한다. 3. 그 밖에 재해 예방활동의 목적을 달성한 것으로 인정하기 곤란한 경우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제8항 제1호에 따라 재해 예방활동의 인정이 취소된 사업의 경우에는 산재 예방요율 적용을 취소하고 산재 예방요율을 적용받은 기간에 대한 산재보험료를 다시 산정하여 부과하여야 한다. 신설 2013 6 4 2021 4 13. 제8항 제2호 및 제3호에 따라 재해 예방활동의 인정이 취소된 사업에 대하여는 해당 보험연도 재해 예방활동의 인정기간 비율에 따라 산재 예방요율을 적용하여 다음 보험연도의 산재보험요율을 산정한다. 신설 2013. 6. 4. 2021. 4. 13. 고용노동부 장관은 제5항에 따른 재해 예방활동의 인정에 관한 업무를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전문인력과 시설을 갖춘 기관 또는 단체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관에 위탁할 수 있다. 신설 2013. 6. 4. 2021. 4. 13. 제5항 및 제8항에 따른 산재 예방요율의 적용, 재해 예방활동의 인정 및 취소의 절차 등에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신설 2013. 6. 4. 2021. 4. 13. 전문개정 2009. 12. 30. 제16조 고용보험료의 원천공제 사업주는 제13조 제2항에 따라 고용보험 가입자인 근로자가 부담하는 고용보험료에 상당하는 금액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근로자의 보수에서 원천공제할 수 있다. 사업주는 제1항에 따라 고용보험료에 상당하는 금액을 원천공제하였으면 공제계산서를 그 근로자에게 발급하여야 한다. 제9조 제1항 및 제2항에 따라 사업주가 되는 원수급인 또는 하수급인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자기가 고용하는 고용보험 가입자 외에 근로자를 고용하는 하수급인에게 위임하여 그 근로자가 부담하는 보험료에 상당하는 금액을 근로자의 보수에서 원천공제하게 할 수 있다. 개정 2010. 6. 4. 제13조 제2항 단서에 따라 근로자가 그 실업급여의 보험료를 부담하는 경우에는 사업주가 해당 보험료를 신고 납부하고 근로자는 그 보험료 해당액을 사업주에게 지급한다. 신설 2011. 7. 21. 전문개정 2009. 12. 30. 제16조 2 보험료의 부과징수 제13조 제1항에 따른 보험료는 공단이 매월 부과하고 건강보험공단이 이를 징수한다. 제1항에도 불구하고 건설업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의 경우에는 제17조 및 제19조에 따른다. 본조 신설 2010. 1. 27. 제16조 2 3월별 보험료의 산정공단이 제16조 2 제1항에 따라 매월 부과하는 보험료 약 월별 보험료라 한다는 근로자 또는 예술인의 개인별 월평균 보수의 고용보험료율 및 산재보험료율을 각각 곱한 금액을 합산하여 산정한다. 다만 월평균 보수를 산정하기 곤란한 일용 근로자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람에 대한 월별 보험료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산정한 금액을 개인별 월평균 보수로 보아 산정한다.
개정 2020 6 9 2021 1 5 2022 6 10 2022 12 31. 제1항의 월평균 보수는 사업주가 지급한 보수 보수액 및 제2조 제3호 단서에 따른 금품을 기준으로 산정한다. 이 경우 월평균 보수의 산정 방법, 적용기간 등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른다. 개정 2020 6 9 2022 12 31. 삭제. 2020 6 9 삭제. 2020 6 9. 본조 신설 2010 1 27. 제16조 2 4월 중간 고용관계 변동 등에 따른 월별 보험료 산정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월별 보험료는 해당 월의 다음 달부터 산정한다. 다만 매월 1일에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달부터 산정한다. 1. 근로자가 월의 중간에 새로이 고용된 경우. 2. 근로자가 월의 중간에 동일한 사업주의 하나의 사업장에서 다른 사업장으로 전근되는 경우. 3. 근로자의 휴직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가 월의 중간에 종료된 경우. 전문개정 2022 12 31. 제16조 2호 보험료 산정의 특례 근로자가 근로기준법 제46조 제1항에 따른 휴업수당을 받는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근로자의 월평균 보수 제16조 2 제2항에 따른 건설업 등의 사업은 보수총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제외하고 보험료를 산정한다. 본조신설 2010 1 27. 제16조 2 6조사 등에 따른 월별 보험료 산정공단은 사업주가 제16조 20 제1항부터 제5항까지의 규정에 따른 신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신고한 내용이 사실과 다른 때에는 사업주에게 미리 알리고 그 사실을 조사하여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금액을 기준으로 월평균 보수를 결정하여 월별 보험료를 산정할 수 있다. 개정 2013 6 4 1. 공단이 조사하여 산정한 금액. 2. 사업주가 공단 또는 국세청 등 유관기관의 근로자의 보수 등을 신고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그 금액. 3. 근로자의 보수 등에 관한 자료를 확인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기준보수. 공단은 제1항에 따라 보험료를 산정한 이후에 사업주가 월평균 보수 등을 정정하여 신고하는 경우에는 사실 여부를 조사하여 월별 보험료를 재산정할 수 있다. 본조신설 2010 1 27. 제16조 2 7월별 보험료의 납부기한 사업주는 그 달의 월별 보험료를 다음 달 10일까지 납부하여야 한다. 제1항에도 불구하고 제16조 26 및 제16조 29 제2항에 따라 산정된 보험료는 건강보험공단이 정하여 고지한 기한까지 납부하여야 한다. 본조 신설 2010. 1. 27. 제16조 28월별 보험료의 고지 건강보험공단은 사업주에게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적은 문서로서 납부기한 10일 전까지 월별 보험료의 납입을 고지하여야 한다. 1. 징수하고자 하는 보험료 등의 종류. 2. 납부하여야 할 보험료 등의 금액. 3. 납부기한 및 장소. 건강보험공단은 제1항에 따른 납입의 고지를 하는 경우에는 사업주가 신청한 때에는 전자문서 교환 방식 등에 의하여 전자문서로 고지할 수 있다. 제2항에 따라 전자문서로 고지한 경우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정보통신망에 저장하거나 납부 의무자가 지정한 전자우편 주소에 입력된 때에 그 사업주에게 도달된 것으로 본다. 개정 2010. 6. 4. 제28조 의사에 따른 연대납부 의무자 중 한 명에게 한 고지는 다른 연대납부 의무자에게도 효력이 있는 것으로 본다. 건강보험공단은 제22조 2호에 따른 제2차 납부 의무자에게 납부 의무가 발생한 경우 납입의 고지를 하여야 하며 원납부 의무자인 법인인 사업주 및 사업양도인에게 그 사실을 통지하여야 한다. 이 경우 납입의 고지 방법, 고지의 도달 등에 관한 사항은 제1항부터 제3항까지를 준용한다. 신설 2022. 12. 31. 제2항에 따른 전자문서 고지에 대한 신청 방법 절차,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개정 2010. 6. 4. 2022. 12. 31. 본조 신설 2010. 1. 27. 제16조 2구 보험료의 정산공단은 제16조 20 제1항 제2항 또는 제4항에 따라 사업주가 신고한 근로자의 개인별 보수총액에 보험료율을 곱한 금액을 합산하여 사업주가 실제로 납부하여야 할 보험료를 산정한다. 이 경우 제48조 2 제6항 또는 제48조 의사 제3항에 따른 보험료 납부자가 사업주 예술인 또는 노무제공자의 보험료를 원천 공제하여 납부한 경우는 제외한다. 개정 2013. 6. 4. 2019. 1.
15, 2020, 6, 9, 2021, 1, 5, 2022, 6, 10, 2022, 12, 31. 공단은 사업주가 제16조 20 제1항 제2항 또는 제4항에 따른 보수총액을 신고하지 아니하거나 사실과 다르게 신고한 경우에는 제16조 26 제1항을 준용하여 제1항에 따른 보험료를 산정한다. 개정 2019. 1. 15. 건강보험공단은 사업주가 이미 납부한 보험료가 제1항 및 제2항에 따라 산정한 보험료보다 더 많은 경우에는 그 초과액을 사업주에게 반환하고 부족한 경우에는 그 부족액을 사업주로부터 징수하여야 한다. 건강보험공단이 제3항에 따라 사업주로부터 부족액을 징수하는 경우에는 정산을 실시한 달의 보험료에 합산하여 징수한다. 다만 그 부족액이 정산을 실시한 달의 보험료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부족액을 2등분하여 정산을 실시한 달의 보험료와 그 다음 달의 보험료에 각각 합산하여 징수한다. 본조신설 2010. 1. 27. 제16조 20 보수총액 등의 신고 사업주는 전년도의 근로자, 예술인 또는 노무제공자에게 지급한 보수총액 등을 매년 3월 15일까지 공단에 신고하여야 한다. 이 경우 제48조 2 제6항 또는 제48조 의사 제3항에 따른 보험료 납부자가 사업주, 예술인 또는 노무제공자의 보험료를 원천 공제하여 납부한 경우는 제외한다. 개정 2012. 2. 1. 2020. 6. 9. 2021. 1. 5. 사업주는 사업의 폐지 종료 등으로 보험관계가 소멸한 때에는 그 보험관계가 소멸한 날부터 14일 이내에 근로자, 예술인 또는 노무제공자에게 지급한